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 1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중국 정부의 내수 강화 정책과 관련 산업의 성장 가능성을 살펴봤어요. 특히 의류, 화장품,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호재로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 K-팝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되는 중국 정부의 정책은? 1번 관광산업 활성화, 2번 무비자 입국 정책, 3번 세금 감면 정책, 4번 인터넷 규제 완화. 정답은 2번 무비자 입국 정책입니다. 무비자 입국 정책 시행으로 K-pop 아티스트들의 팝업 스토어가 활성화되고 굿즈 시장 확대와 콘서트 재개가 기대돼요. 중국의 내수 강화 정책은 특정 산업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여요. 자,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